어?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거잖아. 그러면 내 어, 추측에 완전한 확고한 판단을 넣어줄 수 있는 거죠. 이해됐어요?
네.
네. 그리고 요방형근도 판단해 볼 수 있을 것이고. 그쵸?
네.
그러면 같은 일행선을 하더라도 여기보다 여기를 좀 더 할 거잖아. 같은 요방형근을 하더라도 여기보단 여기를 좀 더 해줄 거잖아. 그죠?
네.
그리고 골반을 할 때는 무조건 여기 기준 바깥쪽을 만지려고 하지 않고 여기 안쪽을 만지려고는 할 거라는 거지. 어? 정확한 위치는 모르지만 또 여기도 안쪽보다는 바깥쪽을 만지려고 노력을 할 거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
네, 그렇게 판단해서 움직여 보시라고요. 아셨죠?
네.
네. 그래서 이분은 이렇게 봤을 때는 오른쪽이 내측인 거야. 자, 이쪽은 바깥쪽인 거고. 이해됐어요?
베개, 베개.
네, 베개. 자. 그러면 실제로 내가 여기 왔을 때도 다시 한번 여기서 제가 갔을 때는 요게 후상장골이란 말이에요. 여기가 후상장골 이 뼈대를 잘 찾으셔야 돼. 이 뼈대 이렇게 딱 꺾이, 꺾이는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렇게 딱 꺾이듯이 있으면서 여기가 후상장골이거든. 여기보단 밖은 아니라는 거잖아. 그쵸?
네.
무조건 여기보다는 안쪽이라니까 안쪽엔 뼈밖에 없거든? 그럼 그 뼈 따라서 내려와 보라고 여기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판단은. 이해되세요? 여기를 누르면 이제 안쪽이야? 그럼 여기 눌러. 그럼 이건 뼈야. 뼈는 아닐 거잖아요, 내가 얘기하는 데가. 그치?
네.
뼈는 아니니까 그 뼈 따라서 살짝만 내려와서 보면 여기에 이렇게 덩어리가 꽉 굳어 있더라는 거죠. 음, 한 번씩 만져보세요. 여기다 꾹 눌러봐야지, 알지? 네. 단단하게 굳어 있더라는 거예요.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
선생님은 허리 많이 괜찮아지셨어요?
네, 네, 네.
어, 그때 하고? 어.